주시겠어요?
예, 여기 자랑이라면은 서리가 많고,
저리가 그만 자랑.
어, 기상대 발표하고는 한 십팔 도 정도 차이가 날 때가 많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농사짓기는 상당히 어려운 지역인데요. 어, 그래도, 어, 최고의 품질을 만, 만들어 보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 품종이 천혜향이죠?
예, 예, 천혜향입니다.
당도는 얼마나 나오나요?
당도는 보통 십삼 브릭스, 십사 브릭스는 뭐 충분히 나옵니다.
예, 지금 색깔이 바로 지금 나오기 전인데요. 김영호 박사님이 한번 진단해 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의 여기 가장 애로사항은 가시만 안 나오면 될 겁니까?
예, 예.
그래서 가시는, 가시는 원래 이게 유난히도 가시가 있다 보니까 더 이제 향이 또 틀려요. 가시에 향이 있다네요. 가시가 있는 나무가 향이 있다네요. 한라봉도 세력이 왕성할 때 가시가 있어.
네.
예, 예. 그냥 여기서 그렇다고 가시를 이제 엎을 수는 없고 봄순보다 여름순이 가시가 더 세요.
네.
그냥 세력이 왕성할수록, 세력이 약할수록 가시가 없게 되려면 세력이 약하는 방법은 유인시키는 방법이 없다.
네.
그냥 유인시키면은 가지가 다 드러누울 거라야. 그래서 이제는 아래까지를 전부 솎아주고, 예. 다음 십일월 달부터는 적심해주고, 예. 그냥 그렇게 가고, 예. 다음에는 열매가 이렇게 서 있는 거는 일소가 걸려요. 그냥 이것이 이렇게 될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죠. 묶을 때야. 예. 요거만 해주면 내년에 유인이 돼서 저 가진 저쪽으로 동서남북으로 싹 벌려준다면은 가운데 새로운 도장지가 나와서, 예, 그걸 주지를 만들어서 장대까지 가져야 되는 거라요. 그러면은 여기가 그렇게 되면은 간벌한 것만큼 우리는 수관을 넓히겠다야.
네, 예.
그러니까 나는 한라봉이든 레드향이든 이제 그 저기 많이 뭐 해주시고, 예. 그래서 여기 하나 단점은 이 많은 하우스에서 레드향하고 천내향하고 한라봉을 같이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온도 관리는 좀 틀려. 특히 물 관리가 틀릴 거야.
네. 네.
물 관리는 레드향 저 정도 열매 크기가 되면은 단수가 들어야 될 겁니다. 그 물량을 줄여야. 이거고 한라봉하고 천혜향은 시월 달부터, 아, 저것도 당산도를 작년에 얼마 정도 나와나 수가?
저것도 한 십삼 브릭스, 십삼 점 오 브릭스.
언제 수확해요? 언제 수확해요?
그 한 일월 한 이십일로 이십오일.
어, 그러면 그때 출하돼요.
그때는 저, 그 상인이만 사가니까요.
아, 상인이와 사갔구나요.
네, 해왔다는, 예.
예. 그래서 열매도 크고, 예, 나무가 건강한 게 이렇게 그 제초제를 아는 상태 내에서 비료값이 절약된다고.
비료값이, 예. 낭, 예, 건강에, 예. 많이 먹게나 토양이 이제는 비료 자체를 워낙 많이 해놓으니까 차후부터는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나무 상태가 건강한데 뭐, 야. 예. 음, 나무가 건강 안 했으면, 그런데 건강하더라도 제초전되는 비료 준 효과가 나 떨어져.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뭐, 뭐, 첫 술에 배부르는 건 아니고 본인이 노력한 것만큼 이제 그 해거리가 없어가지고 당을 일도 높이고, 예.
예, 해거리는 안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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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까지는.
그냥 그렇게 가려고 하면은 다음에 수량을 조금 더 높여야 되겠다는 욕심을 갖고, 예.
예, 수량, 예, 그게 하나.
예, 그렇게 가다 보면 점차적으로 달라질 때좀 하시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laughs> 예.
뭐 다 답변 됐습니까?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덕분에 그죠.
왜 지금 물을 주는 거죠?
예.
아, 저, 여기 요번 비 오기 전에 비닐을 덮었거든요.
물, 아침에.
네.
비 안 맞게. 예. 그래서 비 안 맞은 대신에 그, 그, 저, 그 농협에서 그 제주에서 그 분양해주는 액비를 주고, 어, 위로 줬습니다. 위로 주고 물로 씻겨 내렸죠.
예.
아, 지금 비료를 준 거네요.
예, 예.
예, 영양제.
지금 박사님, 지금 이 천혜향에 지금 새 순들이 한창 돋아나고 있는데요.
이거 있어, 있어.
새 순은 어떻게 관리해 줘야 되나요?
그냥 지금의 순을 절단시켰을 때는 또 나와요.
약간
또 순이 나올 가능성이 얼마 자라지도 못하고 하니까 가만히 놔두면은 그 십일월 이후에 이거를 하나를 절단해서 이렇게 하면 전부 겨울에 녹화가 돼요.
또 나옵니다. 예.
그러면은 이게 유인이 된 상태에서 여기서 꽃이 온다고. 예. 어, 그렇게.
예.
이런 것도 이렇게 요 정도에 그냥 잘라내버려요.
사장님, 예.
어, 그러면 여기서 다 꽃이 와요. 음.
이 맛있는 천혜향은 어떻게 판매하나요?
아, 저희는 전부 그, 저 단골 그 중, 어, 중, 중개인,
수집상.
상해,
음.
예, 그 상인에게 그 팔고 있습니다.
상인한테.
택배는 안 하고요.
예, 택배는 못하고 있습니다.
예, 택배 안 하고.
소비자들이 받아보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요.
방법이.
아, 그 작년에, 아, 그, 그 금년 봄에도 그 아주 그 낭, 그 나무 속에 있는 그 자잘한 것들, 그런 거를 미처 솎아서 따내야 되는데, 그걸 못 땄었거든요.
<laughs>
그거를 동네에 그 몇 사람에게 주니까 그거를 얻어먹고는 그 외부 사람들이 그냥 많이 그냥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제 하나도 남은, 남, 남긴 것 없이 전부 보내, 보내줬습니다.
이 천혜향이 몇 브릭스 나온다고요?
한 십삼, 사 브릭스.
예,
십삼, 사 브릭스요?
예, 예.
예, 그 정도 나와.
그러면 인기 좋겠네요.
아이고.
아니, 이 서울에서 택배를 받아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몰라서 물어봤어요. <laughs> 그 브랜드 이름이나 농장 이름도 안 지었고.
아니, 아직은 없습니다.
야, 농장 이름은 요 한 삼십 년 전에 지었는데 둘이라고, 우리 두 사람이 한다고 해서 둘이 농장이라고.
두, 이, 둘?
둘이, 둘이,
둘, 두 사람, 둘리.
아, 둘이, 둘이.
둘이, 둘이 농원.
음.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서귀포시 안덕의 두리 농장 강완수 씨 부부의 천혜향 농장에서 오늘 진행했습니다. 오늘 말씀 김영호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